안녕하세요. 주식하늘입니다. 이번 영상은 신풍제약에 대해서 한번 같이 보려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추천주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신풍제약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풍제약이고요. 신풍제약 금요일날 상한가에 갔다가 지금 오늘 어떤 이제 10% 정도, 10% 이상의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 이 이유가 뭐냐라고 하면은 기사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 기사를 같이 볼게요. 신풍제약 미스터리, 영업이익 20억인데 주가 2895% 폭등. 코로나 충격으로 증시가 급락했던 지난 3월 이후 주가가 가장 많이 오른 신풍제약이 지난 18일 하루에 2조 원 이상 거래되면서 또다시 상한가를 찍었다. 증권업계에서는 신풍제약이 수익률 킹에 올랐지만 영업이익이 20억 원에 불과한데 시가총액이 10조 원에 달해 미스터리 현상으로 주목하고 있다. 지금 신풍제약의 지난해 영업이익은 20억 원에 불과하고 심지어 2017년에는 90억 원, 2018년에는 69억 원으로 매년 줄고 있다. 차이가 나죠. 그랬을 때 신풍제약이 상한가를 찍으면서 10조짜리 대마가 된 것은 말 그대로 기계의 한계를 보여준다. 코스피나 FTSE 등 지수를 따르는 펀드들은 무조건 그 지수에 포함된 종목들을 사들여야 하기 때문에 기업 가치와 상관없는 주가 급등이 나타날 수 있다. 이게 중요하죠. 그랬을 때 지금 몇몇 증권사 애널리스트들이 신풍제약 탐방을 다녀왔지만 투자할 만한 이유를 찾지 못해 보고서를 내지 못했다. 회사 실적이 가시화되려면 시간이 많이 걸릴 수 있는 만큼 뒷북 투자를 유의해야 한다. 아직까지 증권사 리서치센터 분석 보고서가 하나도 없대요. 신풍제약이. 사실 신풍제약 같은 경우는 3천억 원 하던 회사가 10조가 되면서 거의 이제 30배 가까이 올라왔잖아요. 그게 지금 이런 프로그램 매매, 어떤 이제 기업의 가치와 상관없이 지수에 편입되어 있다는 이유로 내가 매수해야 이제 펀드 지수에 포함이 되면은 그 종목은 그냥 매수해야 되는 종목으로 분류가 되면서 기계적인 매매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랬을 때 이런 현상이 나타난 거다. 그게 이제 결국 뭐냐면은 어떤 이제 거품 현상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랬을 때 지금 자리에서는 보유자분들이 잘 팔고 수익을 잘 챙겨주시는 게 중요하고, 신규 매수는 당분간은 조금 흐름을 지켜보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왜냐면 이게 지금 더 갈 수도 있겠죠. 더 갈 수도 있겠지만 이게 어떤 뒷받침되는 이유와 근거가 있지 않잖아요. 아직까지는 치료제를 개발 중이고 어떤 정부의 임상 지원을 받을 기업으로도 선정이 되고 이런 부분들이 있지만 그런 기대감은 이미 주가에 포함되어 있는 상태고, 그랬을 때 아직까지는 조금 흐름을 지켜볼 필요가 있겠다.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지만 이런 고점 라인에서는 여러분들이 수익을 챙겨주시는 게 좋아요. 챙겨야 내 수익이 되는 거고, 심지어 이런 불확실성이 존재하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기대감만으로 상승을 하거나 그런 종목들은 더 잘 챙겨주셔야 하는 거죠. 이렇게 급등이 나왔던 종목들은 급락 위험성도 있고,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지금은 수익을 좀 챙기면서 보시는 거 추천드리고 싶고요. 평단 낮으신 분들은 대응 없이 그냥 쭉 보셔도 되는데, 평단 높으신 분들은 대응 잘 해서 어떤 이 종목으로 물리지 않게 손절도 짧게 그렇게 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신풍제약 같은 경우는 제가 치료제가 결국 나오거나 어떤 임상에 대한 좋은 소식이 있거나 이러면은 추가 상승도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랬을 때 5일선 밑에서 접근도 가능하다라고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었는데, 만약에 접근하셨더라면 수익 잘 챙겨주시고요. 지금부터는 조금 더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당장의 신규 매수는 조금 조심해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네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드릴 거고요. 지금 시장이 많이 흔들리고 있어요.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지금 같은 때에는 좀 건강한 종목들, 실적이 좋지만 어떤 바닥권에 있는 종목들, 아니면은 어떤 정책 관련주로 지금 쉬어있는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잘 매수해두면은 그런 것들로 크게 수익을 낼 수 있을 만한 어떤 기회의 장일 수 있다라는 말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 VIP방 같은 경우도 지금 어떤 종류별로 해서 회원님들이 매매를 시작하고 있고요. 매매를 해두고 있습니다. 같이 하실 분들은 지금 문의를 많이 주시는데, 여러분들 무료방 문의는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무료방은 운영하고 있지 않아요. 유료방만 리딩하고 있고요. 무료 추천주는 유튜브에서 확인 가능하신다는 거 꼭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다시 한번 눌러주시고요. 1개월에 33만원, 2개월에 44만원 이렇게 진행되고 있고요. 그리고 가입의사 있으신 분들만 이 번호로 여러분들 성함을 문자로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제가 예전에 추천드렸던 종목들, 중단기 종목들, 그런 것도 되게 흐름이 좋아요. 여러분들이 제 유튜브를 보셨더라면은 아마 매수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지금 W게임즈도 10% 정도, W게임즈도 10% 정도, 그 이상이죠. 10% 이상 수익을 챙기고 있을 거고, HLB도 제가 종목 분석 영상에서 추천을 드렸습니다. 이거는 이제 또 따로 인증샷도 저한테 누가 보내주셨더라고요.
이렇게 실제로 그래서 HLB도 여러분들 30% 이상 수익이 났을 거고, 그 지난 영상에서 제가 오히려 HLB 생명과학이 더 잘 간다, HLB 생명과학도 제가 추천을 드렸었는데 이것도 이제 60% 이상 제 추천가 대비 이 정도 수익이 났더라고요. 그 PI 첨단 소재, 이거는 먹고 또 먹고 가능했죠. 5% 먹고 또 5% 먹고 이런 것들. 그리고 이제 오늘 제일 잘 갔던, 오늘 주목받았던 천보도 제가 12만원에 추천을 드렸던 종목이죠. 이것도 이제 거의 70% 가까이 수익, 65% 이상 수익이고, 그 제넥신도 제가 추천을 드렸었어요. 제넥신도 치료제 관련이죠. 이런 것도 여러분들이 잘 보시면 좋아요. 제넥신도 60% 정도 수익. 이런 종목들을 제가 유튜브 영상에서 다 추천을 드렸다는 거를 여러분들 꼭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랬을 때 그런 기회들을 잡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지금 어떤 하락에 있을 때 주가가 싸게 우리한테 기회를 줄 때 잘 모아 가셔야 된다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릴게요. 지금 제2의 천보처럼 갈 종목을 제가 보고 있습니다. 그런 종목들이 뭘까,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잘 잡아주셨으면 좋겠고요. 무튼 신풍제약 같은 경우는 우선은 지금은 보유자분들만 보유를 하시고 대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수익을 일부 덜어내시고 나머지 소량만 들고 보시던가, 아니면은 약간 그런 식으로 어쨌든 수익을 좀 챙기시는 걸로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조금 어떤 주가적으로 사실 치료제가 정말 나오거나 치료제 관련해서 이슈가 또 생긴다면은 또다시 어떤 급등을 보일 수 있을 만한 종목이기는 해요. 하지만 리스크 또한 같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잘 기억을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이거는 빨리빨리 수익 줄 때 나오고 또다시 또 눌림목에서 접근해서 또 수익을 주면 나오고 이런 식으로 접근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 기회들을 보는 게 차라리 더 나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무튼 결론은 지금 어떤 기회를 주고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제 신풍제약으로 여러분들 일부 수익 실현하고 나머지 물량은 조금 숫자가 찍히는 실적이 좋은 종목들로 잘 매수를 해 두시면은 계좌 운영하시는데 굉장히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추천주 제가 살펴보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과연 편안하게 매매를 하실 만한 종목이 뭐가 있을까, 이런 것들을 조금 고민을 하고 있고요. 그랬을 때 지금 보고 있는 종목이 있어요. 보고 있는 종목이 있는데 이게 이제 종가에 어떤 식으로 마감을 하는지 보고 한번 추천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직은 시장이 완전히 종료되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 더 흐름을 지켜보고 다음 영상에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네, 여러분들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VIP 관련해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까 보여드렸던 지금 이 번호로 여러분들 성함을 문자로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아니다, 나는 유튜브 영상만으로도 충분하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사실 유튜브 영상에서도 제가 추천주를 다 드리고 아까 말씀드린 종목들 천보, 제니신, 어떤 그리고 W게임즈, HLB, HLB 생명과학 이런 것들 다 제가 유튜브에서 실제로 드린 종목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런 것들 잘 참고를 해서 진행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